대표팀에서 선수를 선정하여 사 대 사 모드로 팀원들과 함께 플레이하세요. 컷, 컷. 아, 감독님 왜 이렇게 빡세? 아, 맨날 컷이래. 아, 나 감독님. 아, 감독님! 새로운 게임 플레이, 여러분의 독특한 스킬로 필드를 장악해보세요. 볼타 라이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피파 온라인 포에서 풋살 모드, 이에이 스포츠 게임사의 피파 이십에서 이미 나왔던 모드이죠. 풋살 모드인 바로 볼타 모드. 이제서야 피파 온라인 포에서도 연착륙을 했는데요. 자, 이 피파 온라인 포에서 볼타 라이브 이벤트를 또 진행한다고 합니다. 볼타 모드를 새롭게 참여를 해보고 그 이벤트 참여에 대한 보상도 얻고, 어디 한번 어떤 이벤트 진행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프리시즌 이벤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and 설문 이벤트 이십삼 일 목요일부터 오월 이십칠 일까지 한 달 동안 진행을 하니까 이 한 달 안에 무조건 플레이해줘야겠죠. 자, 그리고 설문조사 이벤트 역시 사월 이십삼 일부터 오월 육 일까지 진행을 합니다. 자, 첫 번째 볼타 라이브 위클리 플레이, 매주 판수에 따라서 보상을 드린다고 합니다. 주간에 세 판 하면은 볼타 라이브 플레이 상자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선수팩과 돈을 얻을 수 있고요. 다섯 판 하면은 또 선수팩과 비피를 얻을 수 있고, 일곱 판을 하면 선수팩과 비피인데 더 업그레이드된 더 좋은 선수팩과 비피를 줍니다. 그리고 볼타 라이브 티켓까지 얻을 수 있어요. 자, 그리고 티켓을 판수에 따라서 얻으면은 그 티켓 한 장을 교환할 수도 있습니다. 비피 카드, 그리고 티켓 세 장으로는 볼타 라이브 비피 상자 이천만 원까지 얻을 수 있네요. 다섯 장 모으시면요 이천오백만 원까지 벌 수가 있습니다. 최소 육백만, 오백만. 그래도 못해도 오백만, 육백만 건진다라는 거죠. 이벤트 둘, 볼타 라이브 설문조사 이벤트. 구단주님의 볼타 라이브 관한 의견을 들려주세요. 설문조사를 하면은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팔십팔 이상 선수팩과 비피카드 천만까지. 저의 플레이 판수가 영이니까 지금부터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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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기 전에 요거 한번 봅시다. 네. 자, 먼저 볼타 라이브를 플레이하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볼타 모드가 어떤 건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풋살 모드인데 사 대 사 풋살 모드입니다. 그리고 네 명이 모여서 다른 상대의 네 명의 팀과 붙는 랜덤 매칭 방식이에요. 여기서 주요해야 될 것은 드리블과 패싱, 티키타카, 그리고 개인기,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짧게 알 수 있는 개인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imple skill move, 어, 패드로 따지면 엘비, 알비, 엘에스네요. Simple skill move는 이렇게 상대방을 제낄 때 쓰기 좋을 것 같고, 오른쪽에 심플 플릭, 기존에 없던 새로운 개인기를 보다 쉽게 알에스, 오른쪽 스틱을 내리면서 왼쪽 스틱으로 조종하면은 이렇게 back turn이 된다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대방을 돌파할 때 상당히 유용하게 쓸 것 같네요. 그리고 하드 태클 또한 존재합니다. 볼타 라이브에서는 슬라이딩 태클 대신에 하드 태클로, 실제 풋살에서도 아, 완전 슬라이딩 태클은 거의 잘 하지는 않죠.
그리고 피버 모드가 있다고 하네요. 피버 게이지를 다 채우면 일정 시간 동안 우리 팀 전원 버프 효과, 특수 능력 발동. 한마디로 롤로 따지면 욕 먹은 거예요. 바로 먹은 거예요. 평점과 엠오엠도 있습니다. 플레이 평점이 가장 높은 유저를 매치 종료 후에 엠오엠으로 선정해서 엠오엠에 도전해보라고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볼타 모드에 관한 미리 보기 많이들 봤네요. 자, 이제 인게임에 들어와서 볼타 라이브 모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에서 볼타 라이브를 클릭을 해주시고 볼타 라이브 안내가 나옵니다. 어, 저는 키보드 유저가 아니니까 게임패드 보도록 할게요. 스킬 무브, 기존의 복잡한 개인기를 간단한 단축키 한 개로 쓸 수가 있다는 거고, simple flick, simple flick은 아까 보셨듯이 back turn이라고 보시면 되고, 하드 태클, 피버 상태, 이 네 가지를 주요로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인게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볼타 라이브 오픈 시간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오른쪽 위에는 도움말 버튼을 통해서 볼타 라이브 안내를 확인할 수 있다. 자, 네 명이 모였습니다. 이렇게 네 명이 모였기 때문에 어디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누적 기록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어디 한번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서 지금 교체를 할 수도 있고 팀장을 레디를 다 박았으니까 이제 시작할 수도 있네요. 이제. 그리고 강퇴를 할 수도 있어요. 야부리 톨지오님,
네네.
지금 어떻게 됐어요?
강퇴됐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자, 오케이, 출발합니다. Let's get it! 오! 아, 내 팀에서 하는 거야? 아이고, 미안합니다, 여러분들. 좀 좋은 애들은 없어요. 저는요, 아, 왜 나, 왜 나 디에프야? 와, 이 초 남았어. 쉣. 어, 아! 유상철로 했네. 아, 김도윤으로 했어야 되는데. 아, 아, 자기가 갖고 있는 팀의 한 선수로 하나 보네. 각자 팀에서 선수 한 명씩 고르는 거구만. 자, 마이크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누가 선택하는지를 안 뜨게 해놨네. 자, 그 다음에, 자, 라르손 골랐고요. 우리, 우리 팀 수비, 수 <laughs> 다, 씨.
수비 없나요, 수비?
야, 다 공격 말라 해. <laughs> 이거 없어요. <laughs> 신개념이야. 예. 경기 시작합니다. 나이스 컷. 자, 자, 패스. 아이씨, 패스, 패스. 오케이. 해설 있네요. 어, 골키퍼 뭐야? 에이아이인 게. 어, 나이스 패스 좋아요. 업사이드 없죠? 슈팅하면 돼요. 슈팅! 아, 까비. 네, 좋은 패스예요. 슈팅! 아우! 아, 상당히 템포가 빠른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 관중 좀 닥쳐!
<laughs> 관중 너무 시끄럽네. <laughs> 나이스, 잘 봤어요. 자, 앞에 비었죠? 네. 나이스 패스! 슈팅! 아, 자, 까비!
아.
어우, 굴리트. 어, 야, 자, 던지면 돼요. 던져! 그렇죠. 밑에, 앞에, 앞에, 앞에! 슈팅! 슈팅! 골! 참고로 이 해설은 슈퍼러브의 출연진이 이렇게 해설에 참여했다라는 거. 나이스, 잘 봤습니다. 자, 앞에 가줘야죠. 아! 아이씨! 아, 뭐야. 심판 없어. 반대도 있고요. 어, 제껴서 슈팅! 와! 헤이!
그렇죠! 슛! 네! 우! 아, 이렇게 해서 경기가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삼 대 이고요.
이야, 평점 극과 극이네요, 우리 팀은.
야, 십 점이야. 누가 사 점 구 점인 분이 있는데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laughs> Nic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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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Nice. 슈팅. 네. 아, 너... 어? 네. 던져주. <laughs> 아이고. 역시 호나우두 굴리트 비에라 없으면 게임을 못해. <laughs> 앞에. 아이씨! 아이씨! <laughs> 오케이, thank you. 아, 뭐야? 어, 설계야. Wow, 씨, simple flick. 아. <laughs> 정군 뛰어! 이렇게 해서 엠오엠이 됐습니다. 와, 십 점을 맞으면서 십 점 영. 관중 소리 졸라 시끄러우니까 좀 줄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다들 관중 소리 줄입시다. 소리 설정에서 관중 소리 조금만. 이번에는요, 우리가 어디 한번 진짜 노룰 모드처럼, 이 노룰 모드 룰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노룰 모드 한다고 생각하시고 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앞에 짱 박히겠습니다. 절대 날로 먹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앞에! 앞에! 찌르면 돼! 슈팅!
야!
아이씨.
아, 예.
맛있다.
잘 봤습니다.
어, 이거 이거 앞에 짱 박아놓기 너무 좋은데? 진짜 진짜.
압박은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도?
<laughs> 아이씨.
오.
아, 태업인가요?
아유.
이야. 풋살에도 태업이 있구나.
아이씨. <laughs> 아이씨 뭐라고?
자, 앞에, 앞에, 앞에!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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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앞에!
아이씨 어디다.
어, 뭐야. 이거 따라달려.
어, 나이스.
아!
아, 뭐하냐고.
전반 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이구, 전반 끝.
어.
야, 오 점 칠. 야.
아.
이거 신고해야 되겠는데 <laughs> 지금 이게 버그 문제로. 예, 고쳐야 될 게 많네. 어, 수미로 뜁니다. 제가 위험할 땐 뒤로 주세요.
오!
오케이, 때리면 된다. 에? <laughs> 자기 싫으면 말로 해주세요.
<laughs>
예. 오, 헤이.
아.
어?
오?
말로 하세요, 말로.
<laughs>
그렇지.
아이고.
머리에 뭐 스프링이 있나봐요. 예. 아이고, 까비.
까비.
아, 잘 싸웠는데. 이런 게 젖잘 싼데.
아, 오 점 칠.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버그가 좀 심한 것 같아요. 예.
어.
예, 사 점 이였네요. 제가 잘못 봤네요.
예. <laughs> 오케이, 가자!
아!
어?
아,
말로 하세요, 말로.
내 눈.
개트롤이네. <laughs>
<laughs> 오케이, 가자!
아!
아, 안 돼!
이야, <laughs> 처참합니다.
어, 씨.
성적표가, 예. 아이고, 까비. 헤이! Nice.
오! 보여주라?
Nice.
나이스.
오케이. 좋아요. 밑에도 있고. 슈팅!
아!
따! 아이고, 아!
너무 아쉽다. 아,
지지. Nice, 됐다. 오케이. Nice. 위에. 슛.
나이가?
깔끔합니다. 후방 빌드업 하겠습니다, 제가.
자, 다른 사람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laughs>
아,
아니, 나한테 안 주네, 이제. <laughs> 개불 떨지. 좋아요.
나이스.
오, 맨.
더블, 더블, 더블.
오, 예!
아이고, 아이.
<laughs> Nice. 그렇지. Nice. 위에. 오케이. 아, 너무 좋다. Hey! 아, 하기 싫구나. 그렇죠? 아이고, nice. 괜찮아, 괜찮아. 위에. 내꿈님. 어디다 패스하냐고! Hey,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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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반대 봤다. 슈팅하면 돼요! 걔 거지 같네. 니까 뭐냐고! Thank you.
어?
들어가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nice. 뛰어요.
한 번 더, 앞으로, 한 번 더!
드나임 뛴다. 드나임 뛴다. 슈팅 골! 오, 야부리 수비!
Nice, nice!
야부리 수비가 너무 좋아. 그렇지가, 아이고.
어?
네! 우! 뭐야, 야부리, <laughs> 야부리 뭐야?
어휴, 어휴.
<laughs> 어휴. 아, 뭐예요?
야, 뭐, 미안.
왜, 왜, 왜 나한테, 어!
어어어.
자, 아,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어, 볼타 라이브 모드 한번 시청자분들과 함께 해봤는데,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이제 협력을 안 해주는 팀원이 있으면, 예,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
<laughs> 아, 리포시 필요하다, 신고가.
예, 예.
<laughs> 자, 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볼타 라이브 모드 이벤트를 이렇게 참여했으니 어디 한번 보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자, 프리시즌 이벤트 들어와서 조회하기 일곱 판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아이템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모두 다 똑같이 보상받을 수 있어요. 보상받기 누르고 볼타 라이브 티켓 보상받기, 볼타 라이브 플레이 상자, 볼타 라이브 플레이 상자. 티켓 한 장이 생겼으니까 이걸 교환할 수가 있구나. 근데 티켓을 모아서 티켓 다섯 장짜리 비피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네, 이렇게 참여하시고 보상도 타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이벤트 이에 전체 플레이 판수 조회를 할 수 있고요. 열 판 이상 플레이를 하면은 설문 참여하고 보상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설문 참여. 현재까지 플레이한 볼타 라이브의 만족도 한 육 점 정도?
볼타 라이브를 친구한테 추천. 의견은요, 유튜브 설문 참여 됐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유튜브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